안녕하세요, 표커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저번 베릴 이 분 홈쇼핑 영상에서 field drop 에이알 중 최고의 데미지라는 설명이 있었는데, 초당 데미지인 디피에스는 field drop 에이알 중 최고인 것은 맞으나 단순 한발당 데미지는 뮤턴트와 에이케이보다 약합니다. 혼동을 드려 죄송하고 앞으로 이 같은 실수 없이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동이 그렇게 심하니 당연히 제일 셀 줄 알았지. 아니, 아직 말하고 있다. Field drop 에이알 중 최고의 초당 데미지 베릴이 십이다. 표사장의 인피니트 챌린지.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베릴을 환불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첫 번은 부트캠프로 왔습니다. 아니 근데 베릴이 좋다고 벌써 소문이 나쁘는가, 아무리 돌아다녀도 베릴이 없었습니다. Y자는 총 좀 쏜다 하는 사람들의 집합소지만 옛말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는 말이 있지요. 저는 부트캠프 대학교 Y자 전공으로서 요리조리 돌아다니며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아, 누가 팔았는지 베릴은 벌써 완판이 된 것 같습니다. 역시 field drop 에이알 중 최고의 초당 데미지. 그때 마침 제 머리 위에서 발소리가 나십니다. 저는 생명부지를 위해 가지고 있던 수류탄으로 적을 손쉽게 잡을 수 있었고, 연초부터 힘들게 등산을 하고 있는 이에게 응원의 메시지도 날려주었습니다. 너는 내가 총만 있었으면. Y자에는 베릴이 없음을 확인하고 부트캠프에 이곳저곳을 거닐다 총소리가 나는 곳에서 싸움 구경을 하는 이를 발견했습니다. 총 하나 없이 수류탄으로만 이 킬. 이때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표사장의 총 하나 없이 수류탄으로만 치킨 먹기 챌린지 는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도르마무 몇 번의 도전 끝에 드디어 베릴을 발견했습니다. 주변에 적들이 많으니 일단 안전한 곳으로 들어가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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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이거. 어, 어, 아니 몰라. 어? 어, 어, 또 온다. 우리 베릴은 근접전에서도 강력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왜냐? Field drop 에이알 중 최고의 초당 데미지. 그나저나 처음 잡은 친구는 왜 총을 쏘다 말고 주먹으로 저에게 공격을 했을까요? 혹시 베릴이라는 총 하나만 봐도 삶을 포기할 정도로 무서운 효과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요? 음, 총알이 없었구나. 이전 편에서 제가 베릴은 반동이 세니 열 발 이내로 끊어서 쏘라고 한 말 기억하십니까? 저는 Y자에 남아있는 적을 단 아홉 발의 총알로 신들린 반동 컨트롤을 하여 잡을 수 있었습니다. 뭐 절대 상갑바라서 이긴 거 아닙니다. 요 정도는 돼야 이제 상가파 때문에 살았다, 아, 그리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또다시 표사장 참지 않기를 시전해 적에게 붙기로 하였고, 총이 없어도 이 킬을 하며 북캠에서 생존하게 해줬던 감자의 힘을 빌리기로 했습니다. 아니, 네 감자를 빌려달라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파라다이스입니다. 여러분들은 낙하산 내리면서 이 층 창문으로 바로 파쿠르 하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아, 저는 없습니다. 강력한 베릴을 쓰는 것 자체가 사기이기 때문에 자체 페널티를 가지고 적들을 잡으러 다니십니다.
보십시오. 데미지, 연사력, 반동. 와, 역시 베릴 선배님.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 그 뒤로 파라다이스를 졸업한 자는 차를 타고 자기장에 진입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운전하다 실수해서 차를 멈추면 에이 멈춘 김에 피나 채우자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깁니다. 그, 그때 조심하이소이. 도르마무. 자, 이제 장난은 이쯤하고 진지하게 치킨까지 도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킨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예? 이 킬 치킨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다음 판은 사 킬 치킨 먹었습니다. 예. 갸꿀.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